A번은 동사의 과거도 되는데 이것 자체가 피피 형태로 굳어진 형용사로 안도하는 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어. 그리고 relieves 동사인 C번 동사 완화하다, 없애주다, relieving ing로 끝난 형태, 얘도 형용사로 굳어져서 보조하는 이란 뜻도 있겠는데 뭐 토익에서 보조하는 이란 뜻으로 그렇게 많이 본 적은 거의 없어. 일단 올라가자. Traffic congestion 이라는 표현이 하나 들어가 있거든. Adding several additional lanes, 추가적인 몇몇의 어떤 차선을 추가하는 것, 몇몇의 추가적인 어떤 여분의 어떤 차선을 추가하는 것은 어디에다가, 고속도로 삼십삼 번에다가 그렇게 차선이 점점 늘어나는 건 도와줄 겁니다. 뭐를? 교통체증을 완화시키는 걸 도와줄 겁니다. 라고 들어가는 게 적합하겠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재밌는 포인트가 help라는 준사역 동사라는 포인트긴 한데 help가 준사역 동사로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다가 to 부정사를 써도 되고 to를 생략할 수도 있어. 그런데 help는 삼형식으로 단순히 쓰더라도 to 부정사를 써도 되고 또 to를 생략할 수도 있거든. 그래서 지금은 to가 생략된 원형 부정사인 C번이 정답이구나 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 정답은 C.